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행전에 나타나는 초대교회는, 초대교회는요, 앞으로 모든, 앞으로 나타날 모든 교회의 대표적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교회의 속성에서도 그렇습니다. 교회의 구조, 그 구조에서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한 교회의 사명에서도 그렇다는 말이죠. 또한 교회 안에서 발생한 재반, 재반 문제, 그 문제에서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문제의 해결책도 모범적이고 대표적이었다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초대교회 어떤 교회입니까? 성령이 충만한 교회였죠. 오늘날도 많은 교회들이 초대교회, 초대교회라고 하면서 초대교회의 모델로 그렇게 돌아가고자 하는 그런 움직임과 운동들이 있는 것을 보면 과연 초대교회가 성령 충만한 교회였구나, 과연 초대교회가 떡을 떼고 나누는 귀한 교회였구나 라는 사실을 알게 되죠. 그리고 또한 초대교회는요, 그리스도의 부활한 영이 살아 역사하시는 교회였다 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으로부터 칭송받고 영적으로, 질적으로, 양적으로 날마다 부흥하는 교회가 초대교회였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은혜가 충만한 이 초대교회도요, 문제가 있었습니다. 어떤 문제입니까? 분위기 좋고 아름답게 성장하고 있었는데 담장을 허는 여우가 나타난 겁니다. 여우, 여우가 나타난 겁니다. 아가서 이 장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 포도원에 꽃이 피었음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교회사를 돌아보면요, 교회가 꽃이 필 때쯤 부흥기죠, 부흥. 개별 교회도 마찬가지고 교회사, 교회사 전체적으로 이천 년 역사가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꽃이 필 때쯤 되면, 부흥기가 되면 꼭 담장을 허무는 여우가 등장합니다. 문제가 생기고 문제가 발생하고 위기가 찾아오는 거죠. 이 여우는 외부에서 침입할 수도 있고 내부에서, 우리 내부에서요, 자생해서 세력이 되어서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좋은 일을 두고서도 사소한 의견을 극복하지 못해서 자칫 포도원을 망치는 그런 위기를 맞기도 합니다. 큰 교회나 작은 교회나 시골 교회나 도시교회나 개척교회나 우리 교회 같은 기성교회도 문제없는 교회는 없으리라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문제없는 교회를 찾으십니까? 문제없는 교회를 찾으십니까? 이상적인 교회는요, 하늘 천성에 있는 교회입니다. 그 외에는 다 문제 있다고 봐야 되죠. 중요한 것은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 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도행전 육 장에는요, 초대교회에 그런 위기 내지는 그런 문제를 만났습니다. 사도행전 육 장 때는 어떤 일이 있었느냐면 초대교회는 외부적인 박해를 엄청나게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때는요, 더 똘똘 뭉치고 더 담대해졌습니다. 일 절 말씀에 그 증거가 나타나죠. 그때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그때가 언제입니까? 외부적인 핍박이 너무너무 강할 때, 그, 그 말이죠. 외부적인 핍박이 너무너무 강했는데도 제자, 제자의 수가, 사도행전에서 제자의 수가 말하면 이 믿는 성도의 수를 말하죠. 믿는 성도의 수가 더 많아졌답니다. 핍박을 받으면 받을수록 생명이 더 강해졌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사단이요, 전략을 바꿉니다. 여우를 풀어놓았고 포도원을 헐기 시작하는 겁니다. 아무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아무도 보지 못하는 곳에서 포도원, 자기가 야금야금 먹고 포도원을 헐기 시작했습니다. 교회 내에 갈등이 생긴 겁니다. 일 절을 보면 갈등의 원인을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크게 부흥한 예루살렘 교회에 섞일 수 없는 두 부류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헬라파 유대인이고요. 두 번째는 히브리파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모국어, 그들이 모국어로서는 언어가 달랐습니다. 그리고 문화도 상당히 달랐죠. 헬라파 유대인들은 헬라 문화에 대해서 개방적입니다. 로마, 로마 정치에 대해서도 굉장히 유연합니다. 플렉시블합니다. 주로 개혁적 인사들, 개혁을 해야 된다. 개혁적 인사들이 그게 많이 모였습니다. 그래서 그 땅 예루살렘에서는 헬라파 유대인들이 갈등의 원인으로 지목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 증거 중에 하나가 뭐냐면 팔 장 일 절부터 스데반 집사님 박해가, 스데반 집사님으로 인한 사건으로 박해가 일어났을 때 헬라파 유대인들만 박해를 받습니다. 히브리파 유대인들, 사도, 사도들은요 멀쩡하게 골방에 있고 어딘지 다 합니다. 사, 이 로마 사람이나 이 히브리 사람들이 다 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박해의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헬라파 사람들만 박해의 대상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 그에 비해서 히브리파 사람들은요 본국에 살았습니다. 본국에 살았습니다. 아람어를 사용합니다. 전통적으로 율법에 굉장히 엄격했습니다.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conservative, 보수파는 다 여기에 해당됩니다. 보수파 지키자 이겁니다. 히브, 히브리파 사람들, 히브리파 유대인들은 은근히 헬라파 유대인들을 무시하고 차별했습니다. 공동체 내에 히브리파와 헬라파가 한데 섞여 있다. 이 말은 언제든지 갈등이 수면 위로 부상할 수 있다. 그런 여지를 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헬라파든 히브리파든 그리스도 안에서 모두 하나인 줄 믿습니다. 그 조화되지 않는 문화 때문에 갈라진다면 그게 어리석은 일이죠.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가 됐는데 갈라진다. 가장 어리석은 일이 뭐냐면 나는 보수파고 너는 개혁, 개혁파다. 이라 서로 갈등에 싸우는 거 있죠. 교회에서 가장 어리석습니다. 가장 어리석습니다. 개혁파면 어떻고 보수파면 어떻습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었으면 그만이죠. 이 갈등은요, 구제라는 좋은 일을 통해서 표출됩니다. 유대, 헬라파 유대인들이 매일의 구제, 매일매일 구제를 했던 모양입니다. 매일의 구제에서 누락되니까 섭섭한 생각이 들었던 모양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에서 섭섭마귀보다 더 무서운 것은 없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한번 섭섭해 보십시오. 이때껏 은혜, 받은 은혜 다 땅에 묻습니다. 사사건건 시비를 겁니다. 딴지를 겁니다. 그래서 이때에 받은 은혜, 받, 은혜 받았느냐? 저 사람 은혜 받았나? 이렇게 싶을 정도로 그 은혜를 다 잊어버리죠. 사사건건 딴지를 걸고 또 참 말도 못하는 그런 경우가 생기죠. 일 절 말씀에 원망하니, 마지막에 있죠. 원망하니. 그 원망하니에 해당되는 헬라어 그 헬라어는요, 드러내놓고 공개적으로 원망했다, 비난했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나지막하게 소리 들리지 않게 그렇게 원망하고 좀 꽁시렁거리는 거죠. 꽁시렁꽁시렁거리고 그래 다녔다는 뜻입니다. 헬라파 유대인들은 히브리파 사람들의 일방적인 처사에 조용히 항의했습니다. 이 조용한 저항이요, 뜨거운 항거보다 더 깊은 불만일 수 있습니다. 이 절에 보면 매일 구제, 매일의 구제에 헬라파 과부를 제외시켰던 그 히브리파 유대인들이 누구냐면 바로 사도들입니다. 사도들로 나타나죠. 그 사도들은 교회의 사람들이 점점 많이 불어나자 대부분의 시간을 접대하는 데 보냈습니다. 당시 예루살렘 교회는 가난한 사람이 많았습니다. 가난한 사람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참 어떻게 구제를 해야 돼, 왜 구제를 하는지 참 앞에 막막했겠지만 헌금도 또한 굉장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구제하기에 헌금이 넉넉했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말씀을 제쳐놓고 구제에 전념했는데도 히브리파 사람에게만 그 구제의 대상으로 삼았을 뿐 헬라파 유대인들은 구제의 대상인지 미처 깨닫지 못했습니다. 생각지도 못했죠. 고의가 아니었다는 말입니다. 자신도 모르게 히브리파 사람에게만 관심이 국한되어 있었다. 이게요, 사도들의 문제입니다. 그러면 사도들이 이 문제를 어떻게 다루고 있습니까? 삼 절 말씀 보면 일곱 사람으로 구성된 구제위원회를 구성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구제위원회를 임명하는 것이 아니고 교인들이 직접 선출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사도들이 특정 부류의 사람들에게 편향된 잘못을 다시 한번 저질렀는 그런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 아마 교인들에게 뽑아라, 뽑으십시오, 이렇게 아마 맡겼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오 절 말씀을 참고하면 교인들이 선출된, 교인들이 선출한 일곱 집사가 모두 헬라식 이름을 갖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위에서부터 시작해서 그 스테반부터 시작해서 니골라까지 전부 헬라식 이름을 가지고 있죠. 초대교회 인적 구성의 비율상 히브리파 사람들이 절대 다수인데요. 이 초대교회에 이변이 일어난 겁니다. 우리가 뽑으면 자기 친척, 자기 남편 이렇게 뽑잖아요. 그런데 초대교회는 이변이 일어났습니다.
주목할 것은 사도들이 일곱 집사를 세운 이유가 자신들은 기도와 말씀 사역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기도와 말씀 사역에 더 힘쓰기 위해서 그렇게 우리는 일곱 집사를 뽑아주십시오, 그렇게 말했다는 사실이죠. 기도와 말씀 사역으로 돌아가는 것, 이것이 포도원을 허는 여우를 잡는 방법이라 그렇게 생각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제도 중요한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나 그 구제로 인해서 포도원이 허물어지고 있다면 멈추고 기도하는 자리로 돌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제대로 된 성도고요, 제대로 된 직분자인 줄 믿습니다. 포도원 다 헐어지는데, 포도원이 다 헐어지는데도 네가 올리 내가 올리 이렇게 싸운다는 것은요, 어리석기 짝이 없는 거죠. 교회라는 포도원을 지키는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보다도 기도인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니라 하니, 그렇게 말씀합니다. 오로지 기도, 오로지 기도라는 말은요, 일 장 십사 절에서 한번 쓰였던 표현이죠. 아주 끈기 있게 집요하게 기도하는 일에만 계속 전념했다는 뜻입니다. 기도하는 일 외에는 다른 것을 하지 않았다. 기도만 했다. 그것이 전부였다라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문제든 목숨 걸고 집중적으로 기도하면, 이처럼 기도하면 문제가 해결될 줄 믿습니다. 어떤 병마도 떠나갈 줄 믿습니다. 기도와 더불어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능력은 말씀인 줄 믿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삶의 진정한 변화가 일어나고 믿음이 성숙되는 줄 믿습니다. 말씀이 살아있는 한 교회는요, 앞으로 전진하는 모든 것을 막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말씀만 들어가면 철의 장막도 무너졌습니다. 말씀만 들어가면 이슬람권도 무너질 줄 믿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은 항상 기도와 강조되고 있다. 기도와 강조되고 있다 라는 사실입니다. 기도 없이는 말씀을 전할 수 없습니다. 말씀이 살아있는, 살아 역사하시는 것을 체험할 수도 없습니다. 말씀을 전파할 때 사람을 변화시키는 능력, 사람의 마음문을 활짝 열어주시는 그분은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를 통해서 살아 역사하고, 기도를 통해서 성령 충만하고 고치고 세우는 역사 일어날 줄 믿습니다.
사도들은요, 문제가 생겼을 때 본질을 놓치지 않았나, 본질을 놓치지 않았나, 이거 먼저 생각했답니다. 그리고 문제를 해결했죠. 만약 구제 문제, 그게 문제 터졌다, 구제 더 해봐라, 이렇게 해봐라, 저렇게 해봐라, 구제에 매달려갖고 거기만 집중했었으면요, 문제가 해결되지 못했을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포도원, 그 포도원은 작은 유로 말미암아 조금씩 조금씩 무너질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포도원을, 포도 무너짐을 막기 위해서는요, 기도하는 일과 말씀 앞에 서는 그 일을 게을리하지, 게을리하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국과 프랑스의 전쟁사에 이런 실화가 있습니다. 프랑스의 나폴레옹이 영국과 해전을 치르기 위해서 출전하는데 그의 부하 한 사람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폴레옹 보고, 각하, 목사님을 모셔다가 우리를, 우리의 승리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까? 그래 말하니까 이 나폴레옹이 하는 말이, 전쟁은 내가 하는 거야. 하나님과 관계없단 말이지. 일추하고 나폴레옹은 출전했습니다. 그런데 바다 건너편에 넬슨 제독은요, 목사님을 모셔다가 승리를 위해서 갑판 위에서 무릎 꿇고 간절하게 간절하게 기도했답니다. 해전, 해전사에 남는 그 이야기입니다. 영국은요, 승리하게 되고 프랑스의 나폴레옹 그때부터 패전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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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패전하게 된 그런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보다 놀라운 승리를 경험하고 싶습니까? 그러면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면요, 이 놀라운 승리, 이 놀라운 승리를 맛보게 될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엇이 간데 이토록 주님께서 사랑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지 우리는 다 알 수 없지만 하나님 그 사랑이 너무너무 감사해서 계속 무릎 꿇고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계속 말씀 읽고 전도하며 하나님, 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그 이유를 깨달아 알 수 있는 귀한 역사 우리 가운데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늘이 두 쪽 나도 기도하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